네, 안녕하십니까. 준정형외과 의원 마취통증의학과 원장 오민석입니다.
원장님, 손목이 잘 아픈 환자들이 아대나 보호대를 오랜 기간 동안 착용해도 괜찮나요?
네, 환자분이 통증이 있으실 때는 보호대 착용을 통해서 통증을 줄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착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주변을 그 지지해주는 근육 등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장시간 착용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목 통증이 있으실 때는 과도하게 손목을 뒤쪽으로 꺾거나 앞쪽으로 꺾는 동작을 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굳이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과도하게 꺾어서 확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동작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목 주변을 감싸고 있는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키기 위한 강화 주사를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체외충격파 치료를 통해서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손목에 통증이 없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최대한 스트레칭을 가볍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바로 스트레칭을 중단하시고 최대한 뒤로 꺾이는 한도 내에서만 운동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